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리튬 관련 대장주인 금양에 대해 분석해드리겠습니다. 금양은 작년 칠월만 하더라도 이 오천 원 부근에 주가가 위치해 있었던 기업이었어요. 하지만 이제 원통형 배터리 관련주로 묶이면서 시장에 관심을 받고 상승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앞서 금양은 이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 이어서 국내에서 세 번째로 원통형 이차전지 개발에 성공을 했어요. 또한 금양은 현재 이차전지 사업을 확장하기 위해 소재 라인을 확충 중이고 이천이십사 년까지 일억 셀 규모의 설비 가동에 나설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가장 금양의 주가에 탄력을 붙인 이유가 이 리튬, 말씀드렸듯이 이 리튬 관련주로 묶이면서 시장에서 정말 아주 큰 관심을 받았죠. 금양이 콩고 민주공화국 이 미노노 광산 개발과 관련해서 현지 개발회사와 이 엠오유를 체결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후 큰 상승을 보였는데요. 이때 광산 지분의 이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상을 확보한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국내 시장에서 리튬 관련 대장주로서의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후 주가는 꾸준히 우상향을 이어가다가 이 최고점인 구만 이천오백 원을 찍은 이후에 국내 시장의 조정과 리튬 가격의 하락으로 인하여 이 사만 육천백 원까지 하락세가 나온 뒤에 이 백이십일 선 지지를 받고 최근 리튬 가격의 반등으로 인해 주가 역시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주식은 이제 어떻게 대응하는지가 가장 중요한 만큼 오늘 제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되는 정보 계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래요. 이 금양에 관해서 앞으로 이 목표가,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이십삼 년도 이 천 퍼센트 수익 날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에 앞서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검색식 이 무료로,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세 시 십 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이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삼일육 삼칠오육 번으로 이 구독이라고, 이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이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공일공 팔삼일육 삼칠오육 번으로 이 구독이라고, 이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작년 세계 발포제 일 위 기업이었던 금양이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 이어 국내 세 번째로 이일칠공 이차전지 원통형 배터리 개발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 세계적 품질 인증기관인 에스지에스 코리아가 자사 이일칠공 원통형 배터리에 대해서 이십 도에서 방전 성능, 그리고 영하 이십 도에서의 방전 성능, 또한 이십 도에서 고열 방전 성능 등 이 세 가지 항목, 세 가지 항목을 시험한 결과 우수한 성적으로 통과를 했어요. 특히 영하 이십 도에서 방전 성능 시험에서는 기준치의 세 배, 세 배에 달하는 성능을 보여주면서 금양의 우수한 기술력을 입증했습니다. 이 원통형 이차전지는 공정이 단순하고 생산 속도가 빨라서 이 생산 원가가 낮고요. 이 화재 안전성이 우수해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고 있는데 이 이일칠공 원통형 이차전지 등 소형 전지는 킥보드 등 이 퍼스널 모빌리티와 이 전동공구, 무선 청소기 이런 각종 전자제품에 활용되고 있어요. 금양은 이일칠공 원통형 배터리를 전동공구용과 이 퍼스널 모빌리티용으로 활용하고 추후 기술력을 키워 전기차용에 도전할지 검토할 계획으로 화재 위험이 우려되는 중국산 배터리를 꺼려하는 움직임이 좀 있다 보니까 제품 성능과 안전성을 확보한 금양의 이일칠공 배터리가 안착할 수 있다고 시장에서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금양은 지난 시월에 콩고 민주공화국과 이 리튬 광산 개발 및 소유권 권리 획득을 위한 엠오유를 현지 자원 개발 회사와 체결했다고 공시를 했어요. 투자 검토 지역은 이 콩고의 마노노 광산 남단이고 초기 지질 탐사 결과 호주의 자원개발회사 에이브이지와 중국의 씨에이티엘이 공동 개발 중인 이 광산과 리튬 광맥이 연결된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특히 양극재에 들어가는 수산화 리튬 이만 톤 생산이 가능한 양이라고 홍보하면서 사업 타당성 검토 후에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이내 본 계약을 체결하겠다고 했어요. 초기 개발 투자 비용으로는 삼백오십억 원에서 사백억 원을 들여서 광산 지분 육십 퍼센트 이상을 확보할 계획이라고 했지만 아직 지분 취득 소식은 좀 들리진 않고 있죠. 그러다 보니 최근 공시를 통해서 콩고 민주공화국 마노노 일대 광구에 대한 투자 후 탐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했는데, 탐사를 통한 개발 사업으로 최초 광물 출하 및 매출 발생까지는 최소 몇 년의 시간이 소요되다 보니까 개발권을 보유한 추가 광산 확보 및 단기간 내 개발이 필요해졌다면서 이번에 이 몽골 법인인 이번에 몽골 법인 주식 육천육백팔십 주를 오백이십삼억 원에 취득한다고 팔 일 공시를 했어요. 이는 자기 자본 대비 사십이 점 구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이고요. 취득 예정일은 칠월 십칠일입니다. 취득 후 지분율은 사십 점 공오 퍼센트에 달하는데 회사 측에 따르면 몽골 광산 회사가 가진 이 광산의 가치는 무려 백십팔조 원에 달한다고 해요. 이 몽골의 광물 탐사 전문회사 리아피슬라주르 에르데네를 인용해 이 해당 광산에 리튬 금속 기준 삼십육만 톤, 이 텅스턴, 텅스텐 육십오만 톤, 몰리브덴 이십만 톤, 철 삼천삼백만 톤, 아연 이백만 톤, 이렇게 총 백십팔억 원의 가치 광물이 매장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이슈가 많은 만큼 최근 자금도 좀 들어오는 상황이죠. 이 금양의 이사였던 이 박순혁 전 이사가 유튜브에 출연해서 금양의 천칠백억 원 어치의 자사주 매각 계획을 별도로 공시 없이 공개한 것이 좀 문제가 됐는데, 이 박 전 이사는 매각 방법으로 장내 매도, 이 블록딜, 교환사채 발행 등을 구체적으로 거론했는데, 거래소는 이제 회사가 공시해야 할 내용이다 보니까 이보다 앞서서 회사 임원이 특정 방송에서 언급한다는 점이 이 공정 공시 의무를 위반했다고 보고 이 불성실, 불성실 공시 법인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또한 이번에 금양이 코스피 이백 지수에 편입이 됐는데 이 공매도, 공포에 직면했어요. 지수 편입은 패시브 펀드 자금 유입 등이 좀 기대되면서 굉장한 호재로 분류가 되는데, 최근 급격한 valuation 상승에 공매도 비중만 지금 좀 크게 늘어나는 모양새입니다. 통상적으로 코스피 이백 등 주가 지수에 편입되면 이 패시브, 이 패시브 펀드 자금 유입으로 주가 상승 기대가 좀 큰데요. 금양은 반대 움직임을 좀 보이고 있는 상황이죠. 현재 공매도 비중을 좀 보면 유월 구일에 이십일 점 팔구 퍼센트까지 비중이 높아졌었어요. 하지만 다시 십이일 십이 점 육이 퍼센트까지 낮아지면서 비중이 좀 줄어든 모습입니다. 그만큼 현재는 이 공매도에 좀 타겟이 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 하지만 현재 리튬 가격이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이 사월 이십사일 최저점을 찍은 이후에 리튬 가격은 다시 반등이 나오면서 금일 삼십일만 이천오백 위안에 위치해 있는데요. 리튬의 가격은 이제 하락을 멈추고 다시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는 만큼 국내 리튬 관련 기업들에게는 앞으로의 수혜가 좀 지속 이어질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금양은 대표적인 리튬 대장주인 만큼 시장에서 관심이 현재 사그라들지 않을 것으로 판단되고 있는 겁니다. 현재 차트를 보면은 백이십일선 지지 구간인 이 사만 육천 원이 전 주가를 이렇게 보시면 횡보가 나왔던 자리예요. 그만큼 이 공매도가 들어온다고 해도 이 지지 구간을 이탈할 확률이 굉장히 적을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이 수급을 보면 보험과 투신, 연기금, 기타 법인 쪽에서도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습니다. 기타 법인의 매수세는 좀 의미가 있는데요. 기타 법인은 이 기관 투자자에 포함되지 않은 이 국내 법인, 통상적으로 비금융 기업이라고 시장에서는 해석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 기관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법인이라는 이 오묘한 기준 때문에 기타 법인의 실체가 좀 명확하지 않죠. 그러다 보니까 대주주 혹은 이 세력의 움직임을 볼 때 자주 보는 수급이에요. 리튬 가격의 반등과 저점을 잡은 흐름, 그리고 이제 시장에서 큰 관심이 지속되고 있는 만큼 주가의 하락은 이 제한적일 거고 상승의 무게가 실릴 수 있다고 지금 봅니다. 오늘 오전에는 좀 하락을 했지만 다시 오후 들어 강보합권에 위치하면서 이 이십일선 위에 이제 안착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오만 사천 원의 지지도 단단한 만큼 조금의 횡보는 나올 수 있지만 다시 한번 이 리튬 대장주의 흐름을 좀 보여줄 것으로 판단됩니다. 보유자분들은 칠만 원까지는, 이 칠만 원까지는 상승 흐름을 본 뒤에 돌파 여부를, 이 돌파 여부를 확인하면서 대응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단기적으로 육만 원의 저항이 좀 있지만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리튬 가격의 반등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이 육만 원은 어렵지 않게 돌파할 것으로 보여져요. 아무래도 이제 보유자분들은 공매도로 인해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이제 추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지 좀 고민을 하실 거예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와 자료가 없다 보니까 이 매매 타이밍을 많이 어려워하시죠. 금양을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이나 신규 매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오늘 이 금양 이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집을 무료로 드리고 있는 만큼 받아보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개인분들은 알 수 없는 대외비 자료집으로 제가 모든 분들께 지금 오픈해드리지 않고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그리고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지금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래요. 대신 이 구독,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삼일육 삼칠오육 번으로 이 금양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이 신규 매수 타점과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에 대한 목표가까지 있고요. 이 금양에 대한 향후 기업 가치 부분과 앞으로 국내 시장의 방향성까지 이제 정리해 놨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스무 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제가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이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다 체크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 분들이나 이 보유자, 이 주주 분들께 좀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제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제가 적어놓은 이 매수가랑 목표가 두 개만 보시고 이대로만 그냥 따라만 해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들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삼일육 삼칠오육 번으로 이 금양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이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국내 시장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텐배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이차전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칠월 이 오천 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구만 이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 에코프로 역시 작년 칠월에 육만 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팔십이만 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이천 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육만 구백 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다섯 배, 열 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열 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열 개, 스무 개, 삼십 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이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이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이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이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두 배, 세 배, 열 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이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삼일육 삼칠오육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삼 주에서 길면 일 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이백 퍼센트에서 최대 열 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이백이 퍼센트, 백삼십팔 퍼센트, 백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일억 칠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삼일육 삼칠오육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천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